여러분들 그 예전에 MBC의 칭찬합시다라고 개그맨 이경규가 진행했던 그런 프로 아시죠? 교양 프로. 그거를 좀 기획을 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아주 굉장히 좀 좋은 일에 앞장서시는 분이신데요. 자, 칭찬합시다 운동중앙회 회장이시며 제가 말씀드렸던 MBC 칭찬합시다 방송 프로를 창안하셨습니다. 그리고 1990년도부터 20년간 국가 발전과 사회 헌신해 오신 각계각층의 2천여 명의 표창을 직접 수여해 오시고 있으며 970회 대통령께 국민의 소리를 상정 반영하고 현 5개 신문의 논설 고문으로 계시는 우리 나경택 중앙운동회 회장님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디 계시죠? 자, 우리 뒤에서 인사 좀 같이 하겠습니다. 좋은 일 해주신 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정말 깊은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 우리 소개해드릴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우주여행사 우주항공회장이시며 칭찬합시다 중앙회 심사위원장직을 맡고 계십니다. 우리 윤영진 회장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내빈은요, 세종교육신문 세종교육방송 회장이시며 칭찬합시다 수원지회장을 역임하고 계십니다. 우리 곽태섭 회장님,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칭찬합시다 운동본부 총괄본부장을 역임하고 계시죠. 우리 현완 총괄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뉴스판 및 뉴스티비 회장님이시며 칭찬합시다 운동본부 운영위원장을 역임하고 계시네요. 저 이충수 운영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칭찬합시다 중앙회 또 회장이신 우리 나경택 회장님께서 좋은 일에 항상 동참하시고 수원 또 시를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시는 분들을 표창을 좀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좀 모시겠습니다. 자, 오셔가지고요. 네, 모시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이쪽 올라오세요. 기왕이면. 예, 올라오셔서 회장님 표창을 해드리겠습니다. 표창장을 받으실 이쪽으로 오세요, 회장님. 예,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받으실 첫 번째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수원시를 위해서 근무하시네요. 수원시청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정상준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표창장 좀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수원시청의 정상준님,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표창장 정상준 귀하께서는 확고한 국가관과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국가 발전과 사회 헌신오신 공적을 높이 평가하여 자랑스러운 칭찬 주인공으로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서기 2011년 10월 8일 칭찬합시다 운동중앙회 회장 나경택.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꽃다발은 기왕이면은 이쁜 우리 여성분이 주셔야 되는데, 네, 우리 대표님께서 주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표창을 받으실 분 모시겠습니다. 비어 엔조니 대표이시니 우리 조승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비어 엔조니 대표 조승현, 내용은 좀 전과 동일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 칭찬할 수 있는 모든 일에 물심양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 아니신 다른 분이 오시니까 화기애애하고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상 받으실 분 발표하겠습니다. 해피 종합상사 대표신 우리 김공주님을 모시겠습니다. 해피 종합상사 대표 김공주, 내용은 좀 전과 동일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꽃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에 좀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받으실 분 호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 갑자기 배가 고파집니다. 민선내 시골 밥상 대표님이시네요. 우리 임순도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표창장 민선내 시골 밥상 대표 임순도, 내용은 좀 전과 동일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칭찬하는 모든 시민과 국민들 위해서 앞장서시고 또 좋은 음식도 좀 많이 만들으시고요. 잠깐만요. 직원분들이세요? 어디 오셨어요? 예? 아유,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지금 방송국 카메라 4대가 와 있어요. 난리 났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회장님들 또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회장님 기어 나오셨으니까요. 앞으로 우리 운동중앙회에서 또 앞으로 또 좋은 일을 많이 하실 거잖아요. 기어 나오셨으니까 앞으로 또 어떤 일을 좀 추진하고 앞으로 좋은 일 어떤 게 있을 거라고 좀 기어 나오셨으니까 인사 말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칭찬합시다 MBC 프로를 제가 만드는 본인입니다. 그걸 만들게 된 이유는 우리 사회가 칭찬이 인색하지요. 너무나 남을 칭찬할 줄 몰라요. 가정에서 부모님은 자녀분들에게 명령적으로, 또 후에 직장의 상사는 상사대로 명령적으로. 우리 사회가 너무 명령적인 사회가 됐어요. 또 TV를 보면 짜증스럽죠? 정치하는 분들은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어디 태권도장 같이 그냥 왜 이런 말씀 드리느냐. 저는 언론인으로서 칼럼을 쓰다 보니까 좀 강하게 써요. 근데 그 칼럼을 보는 분마다 아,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할 때 용기도 나고, 오늘부터 돌아가시면은 첫째, 가정에서 아무리 실력이 학교 점수가 약하더라도 칭찬을 하면은 그 아이가 성장해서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칭찬 좀 많이 해주시고 주변에 칭찬하실 분들이 계시면은 우리 곽 태선 사장님을 통해서 또 우리 운영위원장님 또 많은 분들을 통해서 상신해 주시면 제가 꼭 표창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